오늘의 묵상 한 장은 창세기 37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37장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고 또 자주 접하는 요셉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37장 이 내용은 세 문단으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는 야곱은 유독 요셉을 편애했고, 그리고 요셉과 그 형들 간의 갈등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37장 12절부터 28절까지 이 내용은 지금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어떤 과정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죠. 그리고 29절부터 마지막 36절까지는 이제는 그 요셉이 입었던 그 옷에 짐승의 피를 이렇게 묻혀서 이제 형들이 그 아버지에게 지금 거짓을 보고하고, 그리고 야곱은 그 죽음으로 인해서 옷을 찢고 정말로 애통한 그런 장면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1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야곱은 그 형 에서와는 달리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지금 정착해서 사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1절을 조금 더 꼼꼼히 살펴보면은 아버지는 거류하고 야곱은 거주했다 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37장 이 내용은 한마디로 구속사의 큰 전환점을 갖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장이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어서 37장 2절 내용을 보면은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처럼 이제 엘레 톨레도트, 바로 족보가 창세기에는 10번 기록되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야곱의 족보 이 내용은 10번째 족보에 지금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이 내용에 족보가 요셉 외에 지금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36장에서는 바로 에서의 족보는 너무도 자세히 기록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야곱의 족보는 곧 누구의 족보냐? 요셉의 족보다라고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2절 보니까 요셉이 17세의 소년이었다. 그리고 그 형제들과 함께 양을 칠 때 이제 그 아비의 첩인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로 더불어 함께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2절 하반절부터 지금 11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요셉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반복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2절 보겠습니다. 2절 하반절 내용을 보면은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뭐하더라? 말하더라. 지금 여기서 말하더라 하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을 보면은 5절도 보겠습니다. 5절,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에게 뭐하매? 말하매. 두 번째로 말했다. 그리고 9절도 보겠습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뭐했다? 말했다. 그래서 말하고 말하고 말하고, 지금 요셉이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소개되고 있죠. 그러면은 이 말한 것에 대한 형들의 그 반응은 조금 더 차이가 있어요. 자, 4절 하반절 이 내용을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뭐 했어요? 미워하였다. 그래서 미워하는 내용이 어떻게 됩니까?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편하게 말할 수 없었다 하는 그 내용은 샬롬이라고 인사도 나누지 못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면 샬레 샬롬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뭐 우리나라 사람들과 보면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는데 형제들 사이에도 인사하는 인사들 건네지도 못하는 그런 사이로 악화가 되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셉이 왜 이렇게 팔려갔는가 하는 그 동기를 이렇게 요셉의 세 번의 말과 그리고 형들의 그런 반응에 지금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서 요셉이 팔려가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게 되어지면은 2절 하반절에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비에게 뭐했다? 말했다. 여기서 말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원문 내용으로 보면은 아주 자세하게 가지고 사사건건 그 악한 일들, 잘못된 일들을 가지고 들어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할 때마다 아버지한테 가져오고 할 때마다 아버지에게 가져오고, 한마디로 본다면은 아주 그냥 고자질을 잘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보다 그를 더 사랑해서 그를 위해서 뭘 지어 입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채색 옷을 집어 입혔다. 그러면은 표현으로 보면은 채색 옷 그러면은 화려한 옷 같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보다는 여기서 나타나는 이 채색 옷의 그런 어떤 내용은 손바닥 그리고 발바닥을 덮을 만한 긴 옷, 요 내용이 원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채색 옷이에요. 한마디로 본다면은 노동에 아주 적합하지 않는 옷. 직역, 의미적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면 일할 수 없는 옷이기 때문에 관리자로 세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요셉을 노년에 얻은 아이임으로 굉장히 편애했다. 그래서 형들은 일하고 동생은 그 형들을 이제 하나의 감독하는 그런 관리자로 이렇게 세웠고, 그리고 요셉은 아주 잘못된 형들의 그런 내용 하나하나를 계속해서 아버지한테 이제 퍼날르는 그런 고자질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형들이 자, 지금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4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두 번째 그를 미워하여, 그리고 세 번째 그에게 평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지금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5절에 두 번째 말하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이제 아예 횃불 사이에서 놓고 환하게 보이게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정확하게 보듯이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얼마나 구체적으로 지금 표현하는가. 6절, 자, 이렇게 표현해요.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지금 이렇게 아예 그냥 첫 번째 꿈을 꾸고 꿈에 대해서 이렇게 자랑하려고 안달하고 있는 그런 요셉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자, 그래서 7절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었다. 그리고 내 단은 일어섰다. 꼿꼿하게 일어섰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당신들의 단은 내 단에 둘러서 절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채색 옷을 입고 감독자로 있는 그 모습에 인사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인데 와서 또 심각하게 이번에 말하는 이 내용은 어떤 겁니까? 절하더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그래서 그 꿈 그리고 그 말투로 인해서 그를 더욱 뭐했다? 미워했다. 이제 인사도 건네지 않는 그런 내용이 이제는 그를 더욱 미워하는 단계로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셉의 말도 조금 더 점증법적으로, 그리고 형들도 더 점증법적으로 점점 악화되고 있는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죠. 3장 9절 <clears throat> 요셉이 다시 꿈꿉니다. 두 번째 꿈이죠. 그러면서 그 형들에게 세 번째 또 뭐라고 있어요? 말하였다. 여기서 말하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자세히 설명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형들에게 자세히 지금 말하고 있는데, 내가 꿈을 꾼 즉 해, 달 그리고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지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지금 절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듯이 지금 말하고 있죠. 자, 그거에 대해서 반응이 어떻습니까? 10절에 아비가 그를 꾸짖어요. 아비도 편애하는데 그 아비도 꾸짖습니다. 너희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가 내 형들이 참으로 내게 가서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절한다, 절한다, 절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11절 내용을 보니까 형들의 반응은 어때요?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에 마음에 두었더라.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처음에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고자질해요. 그리고 아주 하나도 남김없이 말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주 자세히 설명하듯이 말하고 있어요. 근데 형들의 반응은 인사도 안 하고 더 미워하고 이제 아예 시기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적대적인 그런 표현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시간이 흘렀어요.
아버지가 요셉에게 형들을 지금 보냅니다. 14절 하반절에 보니까 지금 있는 곳은 헤브론인데 갈 곳은 세겜이에요. 이것은 무려 100km 정도 되는 먼 거리입니다. 그런데 가서 찾지 못했어요. 그런데 17절 요셉이 그 형들을 뒤따라가 도단에서 그들을 만납니다. 그래서 세겜에서 도단까지는 30km예요. 그러니까 100km를 갖고 또 추가적으로 물어서 30km를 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셉은요, 아버지의 말에 이렇게 철저하게 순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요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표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하신 말씀에 대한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죠. 자, 그런데 18절 이제는 요셉을 형제들이 봅니다. 그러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내용이 18절 하반절에 뭐 하고 있어요? 죽이기를 꾀하고 있다. 얼마나 미워했으면, 얼마나 시기했으면 지금 먼 곳에 자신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오고 있는 동생을 죽이려고 지금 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모를 꾸밉니다. 20절 내용을 보니까 자, 그를 죽이자. 그리고 한 구덩이에 던지자. 그리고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자. 그러면 구덩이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빗물이든지 계속해서 모아두려고 하는 그런 수조, 물을 가두어 놓은 그런 어떤 구덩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그 만든 내용을 보면 위는 조금 좁고 밑에는 넓게 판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빠지면 사람 혼자 이렇게 나올 수 없는 그런 어떤 내용. 그러니까 구덩이에 던졌다는 것은 반드시 죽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이기 위해서 구덩이에 지금 던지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자, 이 내용을 보고 르우벤이요, 21절 22절 이 내용을 보니까 이제 살리고 싶은 거죠. 르우벤 장자잖아요. 형제들을 돌보는 자가 장자인데, 그래서 지금 이제 죽이지 말자를 세 번 이렇게 강조해서 표현합니다. 우리가 그 생명을 상하지 말자. 22절 피를 흘리지 말자. 그리고 구덩이 던져서 그 손을 그에게 대지 말자. 던지면 죽는다는 것 알잖아요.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철저하게 저지하고 있는 르우벤의 모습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명은 상하지 말고 피는 흘리지 말고 손은 그에게 대지 말자. 그러면 제안은 어떤 내용이에요? 구덩이에 던지자. 사실은요, 철저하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시하고는 있지만 실제 구덩이 던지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말은 아주 설득력 있고 구체적이긴 하지만 실제 행동은 죽이는. 그러니까 르우벤은 제대로 이렇게 살리려고 하는 그런 어떤 대안은 제시하지 못합니다. 자, 23절 보세요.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자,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더기에 던졌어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내용은 바로 이 야곱은 요셉을 이제 지극히 편애했어요. 그것이 자녀 사랑에 대한 하나의 이런 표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흘러가는 그 정황은 그 입혔던 채색 옷 때문에 형들은 계속해서 시기하고 그리고 죽이자는 것으로 이렇게 음모가 세워지게 되어지고 결국에는 그 입은 채색 옷을 벗겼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옷에 대한 내용이 세 번 강조됩니다. 23절 요셉의 옷, 그 입은 채색 옷, 이렇게 해서 그 옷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인 관심을 갖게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옷이 지금 이렇게 벗겨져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요, 이 옷이 요셉의 그런 어떤 사랑받는 또 다른 표현이고 그리고 증거인 그런 어떤 모습인데 결국에는 그 옷이 벗겨진다 그 말이죠. 벗겨지고 죽음의 구덩이로 지금 빠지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살펴봅니다. 자, 그런데 26절 내용을 보니까 반면 유다는요, 말이 굉장히 이를테면은 냉정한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자기 형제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우리 동생 죽이고 그 피를 숨긴들 우리들한테 무엇이 유익하냐 해가지고 뭔가 완화시키려고 하는 그 첫 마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안하는 내용이 아주 현실적이에요. 27절. 자, 그를 애굽 사람에게 팔자.
그리고 우리 손으로는 그를 그에게 대지 말자. 현실적인 대안이죠. 왜냐하면 그 이유를 우리 동생이지 않느냐, 우리 골육이지 않느냐 하면서 아주 현실적인 이제 대안을 제시하고 동정심을 유발하게 하고, 그리고 현장의 분위기를 확실히 바꿔주는 유다의 그런 어떤 제안. 이 내용을 보면은요, 말은 굉장히 냉정하잖아요. 형제를 판다 이런 어떤, 그런데 죽음에서는 건져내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르우벤의 리더십과 그리고 유다의 리더십이 전혀 이게 이렇게 다르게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28절 은 20개를 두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 지금 애굽으로 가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서 29절부터 이제 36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이제 르우벤이 뒤늦게 와가지고 옷을 찢고 아이가 없다, 나는 어떻게 할까, 지금 좀 액션이 과하죠. 이것은 면피하고자 하는, 책임에서 면하고자 하는 조금 이제 르우벤의 그런 어떤 모습을 봅니다. 물론 애정도 있어요. 형으로서 책임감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끝까지 사실은 지키려면은 그 자리에 머물렀어야 되는데 먼 곳에 갔다가 지금 와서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내용은 좀 면피에 가깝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채색 옷을 가져다가 아버지한테 갖다 줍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그것을 보고 짐승이 잡아먹었다 하고 옷을 찢고 아들을 위해서 애곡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봅니다. 이게 바로 사실은 그 사랑하는 요셉을 향한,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죠. 결국요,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냈지만 아버지의 그런 어떤 사랑을 그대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 이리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36절 미디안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시대장 보디발에게 누구를 팔았어요? 요셉을 팔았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입니다. 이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애굽에 지금 팔려가서 거기서 종노릇 할 것에 대한 그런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지금 이루시는 그런 어떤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 속에서도 누구에게 파느냐?
시대장 보디발에게 팔아요. 그래서 이 보디발 집에 팔려서 가정총무를 거치고 오해를 받아서 지하 감옥까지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 속에서 정말로 이제는 애굽 전체의 모든 내용들을 다 배워서 요셉이 이제는 총리를 잘 감당하는데 아주 최적의 교육을 이렇게 받는 그 장소가 바로 보디발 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편애해서 오히려 편애하는 것이 요셉을 죽이는지도 모르고 편애했고, 형들은요 실질적으로 구덩이에 던져서 죽이고, 그러나 이제는 바로 예수님의 예표인 유다의 리더십으로 생명에서 구원받아서 애굽, 그리고 그것도 보디발 집으로 팔려가는 이런 내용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그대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이 부분을 로마서 8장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8장 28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섭리가 그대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훗날 이제 창세기 45장 4절, 시편 105편 17절 이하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요셉이 팔려가는 것은 요셉의 형들이 팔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먼저 보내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뒤늦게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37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메시지들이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 바로 이 이스라엘 야곱은 정말로 육적으로 자녀를 그렇게 사랑했지만, 그래서 채색옷을 지어 입혔지만, 이런 이렇게 편애하는 그런 어떤 내용은 결국에 뭡니까? 죽음으로 몰아가더라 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되 또 이렇게 아주 귀엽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필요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래서 말씀 전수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로 우리 인생 깊은 모든 전반적인 그런 삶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그런 자녀가 되어지도록 이제 육적인 사랑도 귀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 사랑 그리고 말씀 사랑을 이제 잘 가르쳐서 들어가도 나가도 말씀에 붙들린 인생, 복을 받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복된 그런 자리에 있어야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은 요셉을 편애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계속해서 말하고 말하고 말하는 내용을 통해서 이제는 형제들 간에 인사도 할 수 없는 내용으로 오히려 더욱 미워하고 더 심하게는 시기해서 마침내 요셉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어떤 그 단초가 바로 왜곡된 사랑 편애로부터 시작되고, 또 요셉은 그 말을 이제 계속 반복함으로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고 시기를 받고 또 이렇게 죽이려는 그런 아주 악감정까지 이렇게 나타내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형들이 요셉을 이렇게 애굽의 팔모로 말미암아 애굽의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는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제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 사람의 이제 실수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실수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원대한 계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셨사온즉 무엇보다도 육신적인 사랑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전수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바로 견고해서는 그런 신앙 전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